야, 한 사장 진짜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내 머리로는 도저히 해석 불가능이다 진짜.
아, 도련님이 왜?
한 사장 지금 이한 사람들 만나고 있어.
손 사장님께는 조만간 찾아뵙겠다고 전해주십시오.
예.
마침 이 협상의 주역인 박상무님이 오셨네요.
여러 가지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우리 회사가 살았어요. 손 사장님도 아주 기뻐하고 계십니다.
아, 예. 너 뭐 한 거야?
다 보고 들어놓고 뭘 또 물어?
네 경력이 오점이라도 남을까 봐 이안 이용하는 거야?
아니, 다 미를 위해서 한 거야.
뭐?
이번 기사 목표 미루 죽이기란 거 몰라? 난 최대한 방어를 한 것뿐이야.
그래?
어.
참, 이한 사람들한테 배 터지게 욕먹어가면서 밤샘 작업한 사람이 누군데, 어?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딴 놈이 챙긴다더니 지금이 딱 그 짝 아니야 진짜. 아, 한 사장 그 인간, 어? 어떻게 남의 밥상에 숟가락 올리는 것도 예술이네, 예술 진짜.
이안 살리자고 시작한 일인데 좋은 결과만 얻으면 됐지 뭐.
아니 그래도 그게 아니지. 박서방이 그동안 얼마나 애를 썼는데. 어. 박서방, 한 사장 만나봤어? 뭐래? 그냥 한 소리 날려버리지 그랬어.
이안 인수 드디어 마무리됐네요.
근데 도련님이 왜 갑자기? 설마 신문기사 때문에?
이미 끝난 일인데 그거 따져서 뭐 하겠어요. 백화점 간다면서요? 이따 봐요.
야, 야, 거봐, 거봐. 어? 지금 박서방도 기분 더러운 거지. 왜 안 그렇겠냐?